첫 번째 아이템은 균열 생성기다. 균열 생성기는 AP bruiser 챔피언들이 가는 그저 평범한 아이템처럼 보이지만 롤 세계관 내에서는 국가 권력급 성능을 가졌다. 균열 생성기의 출시 전 이름은 악사무크의 어리석음이다. 롤 단편 소설에 따르면 악사무크는 과거 이케시아의 마지막 왕이었으며 여기서 이케시아는 슈리마 제국에게 지배당한 속국이다. 이케시아는 슈리마 제국의 전두환식 억압 통치를 견디지 못해 반란을 일으켰지만 감비아급 전투력을 가진 이케시아는 초월체를 대동한 천조국 슈리마를 절대로 이길 수가 없었다. 결국 임종위기에 놓인 악사무크는 최후의 보루로 어떠한 도구를 사용해 공간을 찢어 공허를 소환했는데 그 도구가 바로 균열 생성기라고 한다. 여기서 균열은 공허와 룬테라의 틈을 의미하며 이로 인해 현장에 있던 슈리마 군대는 물론 이케시아 전체가 공허밥이 돼서 역사 속으로 사라졌다고 한다. 그리고 해당 소설에서 코그모로 추정되는 공허 생명체가 짤막하게 등장한다. 코그모의 패시브는 사망 후 자폭하는 효과를 가졌는데 이는 이케시아가 슈리마와 함께 자폭한 것을 의미한다. 그래서 코그모 패시브는 이케시아식 마무리라는 명칭을 가졌다. 국가 하나를 소멸시킨 아이템인데 상점주인은 단돈 3,100원에 이를 판매하고 있다. 두 번째는 거대한 히드라다. 거대한 히드라는 티아멧의 상위 코어로 체력 수치가 높은 AD전사 챔피언들이 올리는 아이템이다. 거대한 히드라의 일러스트를 살펴보면 장로 드래곤의 꼬리와 생김새가 유사하고 거드라의 평타와 장로용의 브레스에도 비슷한 부분이 많아서 거드라는 장로 드래곤의 꼬리로 만들어진 아이템이라는 여러 추측들이 존재하는데 만약 그게 사실이라면 엄청난 가치를 지닌 아이템이 된다. 장로 드래곤은 드래곤의 성이라는 능력을 가졌는데 여기서 성인은 롤 세계관에서 다곤의 신적인 존재들, 필멸자의 몸에 깃든 화신들을 의미한다. 그래서 거드라는 신적 존재인 장로 드래곤의 몸을 잘라서 만든 아이템이며 챔피언으로 따지면 판테온 대가리 후벼 파서 적응형 투구로 만들었다고 보면 된다. 거드라와 비슷한 예시로 스테락과 가고일 돌갑옷 또한 아트록스의 왼팔과 갈리오의 몸통이라고 하는데 이에 관련된 라이엇의 공식적인 코멘트는 존재하지 않아 사실인지 알 수 없어요. 세 번째 아이템은 몰락한 왕의 검이다. 롤의 상징적인 아이템 중 하나인 몰락한 왕의 검은 원딜, bruiser 가릴 것 없이 수많은 AD 챔피언들이 주코어로 올리고 있으며 통계 사이트에 따르면 모든 아이템 중에서 가장 픽률이 높다. 인게임에서도 사기 소리를 듣고 있는 아이템인데 롤 세계관 내에서도 엄청난 성능을 지녔다고 한다. 인게임에서 비에고가 들고 있는 검이 바로 모랑인데 이 모랑의 정식 명칭은 신성이라고 한다. 신성은 선조의 전당이라는 사후 세계에 있는 검이어서 사제들의 의식이나 자신의 영혼을 신성에 귀속시킨 자만이 물질 세계로 불러올 수 있다고 한다. 신성의 소유자는 영혼 일부를 바쳐서 뒤지게 쳐맞아도 되살아날 수 있고 칼에 베이면 생명력을 빼앗겨 비쩍 말라버린다고 한다. 엄청난 성능을 가진 국보급 아이템이지만 우리 가점주인은 모랑을 복사해 단돈 3,200원에 팔고 있다. 네 번째 아이템은 해신 작쇼다. 해신 작쇼는 평범한 탱커용 아이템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공허에서 건너온 살아있는 유물이다. 공허는 롤 세계관에서 룬테라 행성의 바깥인 외계 행성, 우주로 불리는 곳이다. 현재 운석은 우주에서 왔다고 드럽게 비싸게 팔리고 있으며 이 짱들은 달에서 떨어져 나와서 경매시 초과가 무려 30억이라고 한다. 이런 점을 봤을 때 해신 작쇼는 무려 우주에서 건너온 살아있는 갑옷 그 자체여서 앞에 본 달짱돌과는 비교도 안 되는 가치를 지닌 아이템이며 공허에서 건너온 이 아이템들 또한 해신작쇼와 맞먹는 엄청난 유물들이다. 여담으로 해신작쇼의 tooltip 중 두 번째 피부라는 문구가 있는데 이는 카이사의 패시브 이름과 같다. 그래서 유저들은 해신작쇼가 카이사의 피부일 것이라고 추측하고 있다. 상점주인은 몇십 년 동안 카이사의 땀에 듬뿍 절여진 해신작쇼를 3,200원에 팔고 있다. 이렇게 상점주인이 팔고 있는 국가 권력급 아이템들을 알아보았다. 오늘 영상은 그냥 재미삼아 만든 거라 난해한 부분이 있더라도 용서해주세요. 그럼 모두들 안녕.